안녕하십니까. 씨들을 키우는 시큼경제입니다. 자, 오늘은 7월 15일 화요일 보겠습니다. 한국경제신문이고요. 정보란 뭐 신문지상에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정보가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됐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똑같은 정보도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정보의 가치가 다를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정확한 정보 파악을 위해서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야 <clears throat> 만난 경제 5단체장 노란봉투법 속도 조절을 좀 해주세요. 의대생 기습 복귀라고 합니다. 대학들 시점부터 밝혀라라고 나왔습니다. 자, LG 가전의 역발상 중국 업체로 중국을 잡는다. EJ랑 좀 다른 측면이죠. 그렇게 나왔습니다. 드럼 세탁기, 냉장고 등 공동 개발에 이달 말 유럽 전역 판매 계획이랍니다. LG 브랜드를 달고 AS까지 중국, 동남아 등 공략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과거 뭐 나이키라든지 아디다스라든지 여러 회사들이 그렇게 해왔죠. 수박 사 먹기 겁난다고 더위 먹은 먹거리 <laughs> 더위 먹었습니다. 자, 달러코인 글로벌 대비가 임박했습니다. 달러코인, 원화코인은 아직 신중 모드. 달러코인, 이게 이 스테이블 코인, 우리 이제 원화코인은 지금 한번 시도한 적 있죠. 스테이블 코인의 공수라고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은 flexible이 아니라 <laughs> 이런 게 정해져 고정되어 있단 말이에요. 고정된 것을 달러를 담보로 해서 스테이블을 고정시키기 때문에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 그런 의미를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괜찮지 않나. 사고폭을 더 높일 수 있지 않나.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맥킨지. 한국 20년 저성장, 규제 눌린 기업가 정신 쇠퇴 때문이라고 합니다. 장기간 새 성장 모델 못 만들어 주 52시간 등 바위 규제 없애야 된다. flexible 하다. 뭐 앞으로 얘기합니까? 자, 연 1%로 떨어진 올해 잠재 성장률의 전망치를 경제협력개발기구 연 1.9%, 7단계나 추락한 한국 국가 <clears throat> 경쟁력 순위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맥킨지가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농산부 추가 개방 시사한 여한구라고 합니다. 추가 개방을 하겠다. 관세 협상서 전략적 고려가 필요하다. 쌀, 쇠고기 등 논의 가능성도 있다는 말입니다. 이건 이제 부연해서 하겠죠. 자, 총 인건비 넘었는데 기업은행 200억 추가 지급한 까닭은 무엇인가? 총 인건비, 뜻이 잘 안 들어오죠. 예. 통상임금 확대 후폭풍, 총 인건비제 첫 예외 적용이라고 합니다. 총 인건비제. 자, 총 인건비제가 무엇일까요? 한번 볼까요? 총 인건비제.
공공기관이 보수를 일정한 인건비 총액 내에서 기관이 자율적으로 집행 가능하도록 하는 제도이다. 기재부가 공공기관이 1년간 사용한 인건비를 사전에 정해주는 식이다. 54개, 중앙행정기관과 소속기관 47개, 국립대학 39개 등의 관련 제도를 적용받고 있답니다. 총 인건비를 넘었는데도 기업은행은 300억 추가 지급한 까닭은 무엇일까? 자, 밀린 수당 뒤늦게 준 기업은행. 자, 노조 상여금 소송서 최종 승소했다. 시간외 수당 등 소급분 지급받아. 기재부가 기획재정부가 정한 총 인건비 넘게 돼 있기 때문에 산은 수은도 금리 인상 요구할 듯. 자, 공공기관 임금 기준이 흔들거린다. 2007년부터 상승률 제한에 대법 통상임금 판결로 논란이 확산되었다. 이 대통령 후보 시절 개선 의지가 있었는데 과도한 손질 때 혈세 낭비 우려도 된다는 우려가 된다는 것입니다. 기업은행이 사측 노조 소송일지가 이렇게 관심 있게 나왔습니다. 관심 있게 보시고요. 자, 기업은행 통상임금 확대 6개월간 소급분을 이렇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기업은행이 200억을 추가 지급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뉴스 콘텐츠 헐값 거래 정상화해야. 뉴스 콘텐츠 헐값 거래 정상화해야. 신문협회 새 정부에 건의했다고 합니다. 포털 불공정 관행 개선, 적정 전재료 기준 미달해 달라는 것이죠. 이날 협회는 법률이 보호하는 저작물 예시로 뉴스 기사를 포함한 내용이 저작권법 개정 등 AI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 맞는 저작권 보호 법제를 구축해달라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더 이제 3면이 사실 신문에서 1면, 3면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더 밀리면 끝장이다. 중국과 손잡은 LG. LG가 전 결단력이 대단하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핸드폰 사업에서 과감히 손을 떼버렸죠. 예, 그리고 양보, 그러니까 중국이 너무 커가니까 손을 잡자, 손을 잡고 같이 살자 이런 거죠. 유럽서 500불 가전 승부수라고 합니다. 자, 한국과 중국 가전 업체의 영업이익 변화를 보면은 한국은 대표적인 것만 보겠습니다. LG전자, 삼성전자죠. 중국은 메이디, 하이엘, 하루비 나왔습니다. 메이디하고 하이엘. 그래서 영업이익이 2024년 조 원입니다. 9조 원 가까이 되고 5조 원. 삼성이 2점 많이 줄어들고 비교가 되죠. 예, 그래서 자, 글로벌 가전 시장 규모를 보면은 2025년, 2030년 억 달러입니다. 5,347억 달러, 6,753억 달러입니다. LG전자 역발상 전략입니다. 중국 업체로 중국을 잡는다.
EJ라고 표현해도 될까요? 네, 그렇죠. 품질, 가격 둘 다 잡는다. 그리고 첫 번째 시험대는 유럽이다. 유럽에서 LG 가전제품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JDM 합작 개발 생산, Joint Developing Manufacturing. 아, 발음이 그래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Joint Developing Manufacturing <laughs> 이렇게 해서 Joint Developing Manufacturing에서 주문자가 신제품이나 신기술 등을 개발하는 단계부터 제조사와 적극 협력해서 설계 및 개발하고 제조사에게 생산을 위탁하는 방식. <clears throat> 주문자가 제품 개발, 설계까지 마무리한 뒤에 생산만 제조사에 맡기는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 OMR과 다르다는 것이죠. <laughs> 참. 자, 여기 이제 비교하면 됩니다. 여기는 OMR 방식이고, 아니죠. 다시 한번. 자, OEM 방식, 뭐 우리가 흔히 아는 주문자 생산 부착 방식이 OEM 방식인데, 여기서는 이제 DEM, Joint Developing 구별해 보겠습니다. 한번. 뭐 자꾸 생소하니까 1번에 DEM 방식, 이거는 OEM 방식이죠. OEM 방식. DEM 방식은 JEM 방식은 Joint Developing, 주문자가 신제품이나 기술, 신기술 등을 개발하는 단계부터 제조사와 적극 협력해 설계 및 개발, 제조사에게 생산을 위탁하는 방식인데, 요건 이제 OEM 방식과 비교하면 주문자가 제품 개발, 설계까지 마무리한 뒤 생산만 제조사에게 맡기는 주문 상표 부착 방식은 OEM 방식입니다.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LG전자가 브라질 신공장 중저가 생산기지로 키운다는 것이죠. 중저가 냉장고 70%, LG 점유율 10% 안팎에 불과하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 맞춤형 개발하겠다, 제품을 개발하겠답니다. 한국 성공 방정식 그대로 가성비 챙긴 중품 가격 프리미엄 시장도 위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국 선택과 결정의 시간입니다. 전문가 농민 설득 시작해야 된다. 것입니다. 미 관세 협상에서 계속 이어진 것이고요. 기업 짓누리는 바위 규제 치워야 저성장을 탈출할 수 있다. 바위 규제, 바위처럼 아주 그냥 규제. 포크레인으로 치워야 되겠죠. 아니면 뭐 다이너마이트로 터트리든지. 자, 맥킨시의 저성장을 경고해서 맥킨시의 삼성전자보다 매출 적었던 M7 20년간 수십 배 폭풍 성장했다고 합니다. 상법 개정안, 중대재해법, 외국계 기업들 한국 근무 피해 끔찍한 규제, 근무 피해 끔찍한 규제 혁파해야 성장할 수 있다. 그렇게 주장하죠. 근무 피해 끔찍한 규제, 한국 근무 피해 규제죠, 규제, 규제. 20년대 똑같은 10대 수출품. 이거 실패할 규제가 활력이 떨어뜨려. 실패한 규제죠. 좀 디테일하게 규제를 혁파하는, 말 그대로 혁파 수준에 도달해야지 아마 된다고 합니다. 규제가 너무 심하죠. 규제 시간에 <laughs> 그럴까요? 자, 김영은 필리핀 가설 사업자다. 과일 닭고기 한우 공구 전국 먹거리 물가 대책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자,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송금용 스테이블 코인 도입되는 연 1억 달러를 절감했습니다. 원화코인 집중 신중 모두 다국적 기업, 야, 송금하면 송금함도 필요하고 우리 IC라고 했나? 무역, 어음, 그런 것 같은 경우 은행을 통해서 할인하고 할인하고 해서 몇 번에 걸쳐가지고 송장을 거쳐서 담보로 해서 뭐 절차가 있는데 송금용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게 되면 그런 비용이 줄어들고 바로 1억 원인 1억 달러나 절감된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강력한 스테이블 코인 사용하게 되면은 비용이 절감된다고 하고 이렇게 나오니 안 쓸 수가 없지 않습니까? 다국적 기업 수요가 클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국에선 발행 주체에 두고 이견입니다. 미국에서는 뭐 또 전에 지금 말이 많죠. 은행에서 해야 되고 아니면은 뭐 비은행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비은행 기를 허용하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신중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것도 하나의 또 규제죠. 어떻게 보면 강형구 국정의 잠의 분석. 해외 법인 간의 환전 비용이 사라진다. 네이버페이 코인 발행 1조 이익이다. JP 모간 송금에 JPM 코인 활용. 아마존, 월마트, 하나와 하나코인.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laughs> 네이버 코인하고 네이버 페이, 그다음에 이런 것들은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결과적으로 이렇게 갈 것인가 이런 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좋은 이점이 있는데 그러면 정부의 법화, 그래서 실시간 자금 활용하고 어떻게들 생각하는지 한번 이게 저는 이제 아주 개인적인 생각인데 앞으로 이게 정해진 절차라고 그 전부터 있었던 것이지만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화요일 기사인데 오늘 많이 수요일 많이 꺾였죠. 꺾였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삼성전자 스테이블 도입 시나리오입니다. 기존 방식에서 이렇게 되면 이런 시나리오가 있고 주요 국가별 스테이블 코인 말 그대로 단단하다, stable 고정돼 있다 이런 말이겠죠. Stable flexible하고 유연하지 않고 그냥 딱 정해졌다. 안정적이다. 뭐 스테이블이 안정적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고정도 안정적이다. 스테이블하다. Flexible한 게 아니라 유연하지 않고 정해졌다. 그 기반이 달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 한국 수출입 원화 결제 80조 6. 이것도 이제 기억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수출입 원화 결제가 80조에 육박합니다. EU서 수입 결제 비용 원화가 2위입니다. EU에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 본격화되면 유지되던 원화 결제 수요가 잠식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죠. 수입 결제 비중이 2위다. 자, 그래서 한국의 수출입 원화 결제 규모를 볼까요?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는 억 달러거든요. 400억 달러. 2024년. 수입이 400억 달러, 수출이 182억 달러. 2023년에도 수입이 굉장히 많네요. 예, 그래서 이에서 수입 결제 비중이 원화가 2위다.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이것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본격화되면 이렇게 유지되었던 원화 결제 수요가 잠식할 수밖에 없죠. 잠식, 잠식. 자, 이번 주 crypto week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미국 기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사상 첫 12만 불 돌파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많이 조정됐다고 합니다. 지금 들통났군요. <laughs> 수요일은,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근데 이제 정보를 위해서 화요일날 녹화를 못해서 지금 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유, 다 들통나게 돼 있다니까요. 글쎄. 가상화폐 법안 의회 통과 앞두고 있습니다. 주단위 스테이블 코인 발행 허가 증여세법 그래서 논의하고 있다는 것이죠. 참 그렇습니다. 참 의대생 기습 나갈 때는 그냥 참 어디까지 관용을 베풀 것인가. 참 우리나라는 인지상정 있잖아요. 인지상정 있기 때문에 참 미워하다가도 역지사지에서 상대 입장을 역지사지에서 또 입장을 들어보면은 이해 못할 것도 없죠. 그러다 보니까 어찌 우리나라 성격상 참 그렇습니다. 그런 게 또 장점이다 단점입니다. 맨날 발본 세본이니 뭐니 하지만은 또 인정에 얽매여서 제대로 결정하지 말고 처리하지 못하는. 유급 데드라인 어떻게 들어오면 빅5 병원 여전히 수술 공백, 의정 갈등 7, 80도 수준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자, 자민당 보수톱밥 일본 참의원 선거가 먹거리라면 합니다. 21km 유세 도전하고 있습니다. 젠슨황 중국 군대 미 AH 의존 안 하겠다. 파월 해임 군불 때는 백악관 군불을 떼고 있어요. 군불을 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크게 이제 군불을 자꾸 많이 뗀 이슈가 되겠죠. 예. 페드 건물 공사비 과다 트집 잡고 있습니다. 대통령 의장 해임권 커져요. 시장에서는 달러 가치 하락 우려. 파월 해임, 파월. 저런 파월이죠. 이제 임기가 남았는데. 자, 중국 신약 개발료 미 턱밑까지 턱 밑이면 턱밑, 턱밑. 기준을 그러면 어디로 잡고 있습니까? <laughs> 자, 은유적인 표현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정말이죠. 이걸 어떻게 영어로 표현합니까? 턱밑. 거의 다 따라잡았다는 의미죠. 그렇게 보면 됩니다. 네. 군비 증액하는 불란서 국가 채무로는 충당 안 할 것이다 하는 것이죠. 마크롱 안보 스스로 지켜라. 맞는 말이긴 한데 국방비 2년간 26% 확대. 이게 이제 이건 또 개인적인 생각인데 사실 여러 가지 이제 지구를 가루로 만들 정도로 세계적으로 군비를 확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늘 그렇습니다. 과거 경제 역사를 보면 1929년에도 마찬가지로 관세가 이제 미국과 유럽과 관세 전쟁이 시작됐죠. 10% 올리니까 10%, 20% 올리니까 20%. 이거는 뭐 장군 멍군 주고받기 식입니다. 근데 이게 플러스해서 방위비도, 군비도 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하게. 이건 함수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군비, 사실 서로 관세, 그러니까 성향이 같은 것 같아요. 관세도 줄이면은, 자유무역에서 관세를 줄이면은 군비도 마찬가지 줄어들 텐데 관세하고 군비가 같이 올라가는 이건 뭐 어쩌면 공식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거를 좀 조장했던 분 누굴까요? 생각하면 참 답답합니다. 자, 시니어들 사랑하는 것, 1조 ESS 프로덕트 시동 걸었다는 것입니다. 배터리 국내 투자 마중물. 정부가 주도하는 ESS. ESS가 뭐죠? 대규모 에너지 저장 장치 ESS입니다. 대규모 저장 장치. 중국 회사들 입찰 포기. 그 다음에 배터리 화재 대비 전략 나서고 있고, 마중물 역할 톡톡히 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삼성 SDI와 SK온이 ESS 배터리에 대해 연구개발 및 생산 과정을 제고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전북 강원에 504메가와트 설치, 국내 3사 물량 나눠질, 왜 외지에다 설치하게 되면 전력 소모가 태양광 발전과 함께 조정된 한 미국의 ESA, 예를 들었죠. 화재 리스크 최소화가 관건이라는 것입니다. LG와 SK, LEP 최대한 활용. 삼성은 화재 억제 기술 적용하고 있다. 2038년까지 40조 투자 계획. 미중 이어 한국도 공장 지을 듯합니다. 중요한 게 이제 자, 대규모 에너지를 저장 장치가 필요하죠. 사실 에너지가 부족하지는 않는다고 해요. 전기 에너지가. 하지만은 여름과 아주 추운 겨울에 에너지가 너무 부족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봄과 가을에는 에너지가 남는다고 합니다. 이것을 봄에는 여름까지, 가을에는 겨울까지, 봄에는 여름까지, 가을에는 겨울까지 에너지 보관을 대규모 에너지 저장 장치를 개발하게 되면은, 자, 우리 <laughs> 어차피 테슬라에게 일론 머스크는 공상 SF 만화를 참 많이 읽었다고 합니다. 만화에서는 공상적인 그 상상력을 발휘하죠. 예. 손정의도 마찬가지로 <laughs> 그 어떤 만화를 많이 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정의도 4,000권이 넘는 책 중에 3년에 4,000권이 읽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만화하고 잡지가 포함돼 제가 읽어보니까 3년에 1,000권 읽기도 사실 힘듭니다. 근데 4,000권 읽었다고 합니다. 병원에서 그것도. 근데 만화하고 잡지 보면 4,000권이 충분히 넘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뇌에서 생각도 마찬가지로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봄의 것을 겨울에 쓰고 한 것처럼 그 번식하는 겁니다. 에너지가 스스로 번식하는 거죠. 자생적으로. 100이라는 에너지가 있으면은 에너지 저장 장치에 들어가면은 200이 만들어집니다. 일정한 기간 동안 번식하는 거죠. 뭐 만화 같은 일이지만은 그런 기술이 도입할 수 있을까? 이건 좀 사고가 정상적인 사고가 있는 사람은 생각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하나가 둘이 돼? 둘이 하나가 돼? 1 더하기 1은 2가 아니라 1 더하기 1은 4가 된다. 이런 공식이 나옵니까? 1 더하기 1은 4가 될 수 있다. 이런 마인드가 생깁니까? 안 생깁니다. 1 더하기. 그런데 늘 그 발견이라든지 흔히 말하는 발견이라든지 개발이라든지 뭐 발명을 했다, 우리는 발명을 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우연한 기회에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번식하는 에너지 <laughs> 저장장치 이렇게 어떻습니까? 한번 이런 상상을 해보시면은 좋을 듯 합니다. 아니면은 늙지 않은 에너지, 손실 없는 에너지 이렇게 해서 봄의 것을 봄의 에너지를 겨울까지, 여름에 가을의 에너지를 겨울까지, 아이고 죄송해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좀 말이 많습니다. 자, LG 에너지 솔루션, SK 선반, 삼성 적자 전환했다고 배터리 3사. 자, 하지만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무지하게 그 ESS 에너지 저장 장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 노력을 해야죠. 여기서 대박이 나오죠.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번식하는 에너지, 두 개로 되는 에너지가 되든지 손실 없는 에너지로 그대로 몇 개월간 보관할 수 있는 에너지. 이 에너지 솔루션은 SK온, 삼성 SDI가 최첨단으로 앞서갈 수밖에 없는 실정 아닙니까? 그래서 이 기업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후발주자가 이렇게 큰, 그래서 선두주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5년 무이자 할부권의 현대차 5년 무이자 미시장 점유율 확대 승부수를 꺼내고 있습니다. 럭셔리 모이는 한국 세계점 바이마흐 전용 라운지. 자, 한국에 참 특이합니다. 한국은 빨라요. 그래서 바이마흐 전용, 바이마흐가 비싸죠. 바이마흐 벤츠 최상위 브랜드 전시 판매하고 있습니다. 미중 이어 글로벌 3대 시장이 되고 있습니다. 롤스로이스, 벤틀리도 2탄 상륙하고 있습니다. 그것 갖고 한국 사람들은 참 이런 게 이제 아직까지 중국은 유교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마오쩌둥 시대 어떤 그런 이유도 있었고, 하지만 한국은 아직까지 그런 게 남아 있습니다. 특별한 그래서 한국에서 바이마흐라든지 롤스로이스, 벤틀리가 일단 상륙해서 전시장을 크게 이렇게 만들면 더 확대될 가능성이 있겠죠. 자, 3년 내 AI 뱅크, 스테이블 코인, AI, ATM도. 아, 이게 참 무지막지합니다. 3년 내에 뭐 하겠다, ATM까지. 본업 복귀한 테슬라 보스 X, 뭐 이거 어떻습니까? 신당을 한다고 했는데 군불을 떼고 있는 거죠. 예, 말 그대로 이제 군불을 뗀다. 일론 머스크는 까불지 마라. 그래서 저는 다 알고 있어요. 일론하고 트럼프가 결과적으로 통신시장 잠식시킬 것이다. 뭐 달러부터 안정화시키고 스타링크죠. 스타링크. 지구 자체를 오존층을 감싸듯이 엄청나게 많은 스타링크를 띄워가지고 세계 통신시장을 장악한다. 스타링크가 출발 시점에 오지라든지 바닷가, 산 깊숙한 곳 이런 곳에서 통화가 먹히기 때문에, 기지국이 안 먹히기 때문에 위성에서 쏴주는 거죠. 이게 개수가 거의 뭐 지구를 뺑 돌 정도로 스타링크 많이 쏘아 올린다고 그러면 통신시장은 미국이 잡게 됩니다. 통신시장. 물론 뭐 다른 나라도 준비하겠지만은 선점하는 거죠. 통화 품질이 좋다. 스타링크가. 그러면은 한국 SK나 KT나 LG U 플러스도 아마 그런 조짐이 보일 것입니다. 뭐 종속되든지 미국에 종속되든지 통신시장에 아니면은 새롭게 우리도 인공위성을 띄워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이제 뭐 그런 생각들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뭐 정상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기는 힘들죠. 그래서 세상을 바꾸는 거는 결국은 1%가 바꾸는 것입니다. 99%는 이게 바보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죠. 1% 사람한테. 근데 결국에는 1% 내에서도 어떤 전기를 발견하든지 뭐 원자를 발견하든 이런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게 되죠. 그러면 나중에는 와 대단하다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TSMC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어차피 뭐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율 이렇게 제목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뼈까지 우리가 이제 신체 구조가 뭐 2년 단위 계속해서 바뀐다고 합니다. 내 몸이 1년, 2년만 지나면은 자꾸 바뀌는, 그대로 식습관이나 이런 게 이제 똑같다고 그러면 모르지만은 자꾸 바뀌어 간다고 합니다. 새롭게 생기고 피도 새롭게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얼마든지 몸은 새롭게 탄생할 수 있고 모습도 바뀌어. 근데 이제 습관이라는 게 있죠. 습관, 식습관도 있고 본인의 그 루틴도 있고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외부적인 충격에 의해서 갑자기 외부의 충격을 위해서 몸이 상했다 그러면 치료를 받아야 되겠지만은 내부적으로 병이 생기는 건 충분히 자신의 노력에 의해서도 고칠 수 있다는 그 논리가 형성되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몰캉스, 오늘은 비가 많이 내렸지만 위스키, 사케, 사과담, 하이트진로 이제 국민보다도 좀 고급화를 하겠다. 자, 이렇게 해서 KB증권 참 주식이 좋습니다. 6년 만에 주식 줄어든 주식 공급. 자, 금융지주 소비재주 뜬다. 금융지주 소비재 뜬다는 거죠. 어차피 뭐 이거는 뭐 항생지수 23% 뛰었지만 여전히 저평가, value 중국 기술주에 주목해라. 관세 위협에 금은 ETF 들썩이고 있다는 것이죠. APR, 와, APR이 미용기기죠. APR. 아, 참 관심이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장기 투자로 바뀌었지만 그전에는 좀 나름대로 굉장히 민감하게 APR이 240%면 두 배, 거의 세 배 정도 상승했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기까지 투자가 그렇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지고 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뭐 대표나 뭐 특수관계인 아니면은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좀 올라가면 팔고 좀 올라가면, 그래서 결국은 누가 옳다? 워렌 버핏이 옳다. 장기 투자가 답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뭐 내려갈 때 고점 팔고 내려갈 때 다시 사고 고점 사고 이게 가능합니까? 이거는 뭐 신밖에 모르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주식을 계속 가지고 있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그냥 뭐 정신적 만족을 찾는 거죠.
그렇습니다. 결국은 10% 파레토 원칙상 2대 8 아닙니까? 파레토 원칙이 뭡니까? 20%가 80% 이탈리아 땅을 소유하고 있댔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바뀝니까? 10대 9입니다. 우리 이 대통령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90% 사람들만 2차로 받는다. 그러니까 10대 9로 정해질 겁니다. 알게 모르게. 근데 앞으로는 뭐 1대 99로 가면 갈수록 이제 좁아질 거 아닙니까? 5대 95 이렇게. 이게 가면 갈수록 그 자본주의 속성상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비관적이보다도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송도가 이제 18년 만에 청신호 송도에서, 송도가 어떤 의미입니까? 중국같이 가깝지 않습니까? 비교적. 그리고 국제공항도 있고 그래서 한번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것도 이제 장기적 투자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 뭔가를 하겠다는 건 투기죠. 이런 랜드마크 생각해 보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신문을 들여다보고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취업도 어려운 청년들 문제입니다. 창업은 노란봉투법. 굉장히 좀 기업도 생각하고 맞긴 맞는데 현실에 맞게 그동안 했던 그걸 한꺼번에 항상 그렇습니다. 개혁이란 것은 한꺼번에 하다가 아무리 옳은 것이라도 그 반대 세력이 많습니다. 그걸 잘 아우려 가기 위해서는 좀 노력을 해야 되겠죠. 아이들은 미래입니다. 하이브리드카 시대 12차 신사품. 이제 늘 그렇죠. 전기차로만 했다가 전기차가 이제 문제가 생기면 전기가 문제 있으면 화석연료 기름이라도 가야 되는데 둘 다 셧다운 돼버리고 문제가 생기면 멈춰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좀 영리하게 수륙 양륙 같은 이런 게 가장 랜드 공급도 참 어찌 보면 세상사가 뭐 간단하게 보면 쉬운데 투자도 그렇고 굉장히 좀 이건 월요일 거네. 갑자기 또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7월 5일 화요일 거를 점검해 보았습니다. 자, 안녕. 시큼경제였습니다.